자, 오늘은 권형래 님이 협찬해주신 금산 인삼주 알코올 이십삼 퍼센트짜리 술입니다. 금산에서 사육신 중에 한 명인 김문기 가문에서 가전으로 내려오는 거를 그 십육 대 손인 김창수명인이 가전 문헌을 보고 재현해서 만들었다고 하는 술입니다. 기존 인삼주는 병에다 인삼 넣고 술을 부어서 우린 걸 생각했는데 이거는 누룩, 효모 그런 데다가 직접 인삼을 분쇄해서 술을 만들었다고 합니다. 어, 밑술 제조 십 일, 주발효, 후발효 육십 일, 숙성 삼십 일, 총 백 일에 걸쳐서 담근 술이랍니다. 지금 이건 이십삼 도짜리인데 사십삼 도짜리도 있고 삼십오 도짜리, 이십삼 도짜리 이렇게 제품군이 있는 것 같습니다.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자, 인삼이 들어있습니다. 이런 말하면 이게 되게 실례인 것 같은데 이게 마치 옛날에 유행했던 오티엘처럼 <laughs> 생겨가지고 어, 오늘 손톱을 짧게 깠더니 이게 비닐을 잘 안 따집니다.
음.
짧은 손톱을 유지하려고 하다 보니까 오늘은 좀 생각보다 바짝 잘린 것 같습니다. 손톱이. 어, 인삼 향이 확 올라오고 있습니다.
어, 그러네.
네. 음? 아, 인삼에다 술 부어서 추출해낸 게 아니라 누룩이나 뭐 효모를 이렇게 발효시킬 때 인삼을 분쇄해서 넣었다는 얘기를 들어서 그런지 소주 부어서 만든 인삼주하고 틀리게 소주에 들어가는 감미료 그 맛이 안 나가지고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그 소주의 감미료 맛이 점점 싫어지는 것 같습니다. 음, 어, 네. 아유, 뭐, 네.
인삼향이 강하고 단맛이 전혀 없네.
네, 육류에 잘 어울리는 술이라고 합니다. 인삼 쓴맛이 거북하게 올라오는 게 아니고 은은히 올라오다 보니까 입맛 없을 때 뭐 봄에 쓴박이 먹고 그러지 않습니까? 이거 먹고 음식 먹으면 되게 맛있게 느껴질 것 같습니다.
음. 인삼 크기를 뭐 어쨌다고?
담그는 거는 뭐 오 년근, 육 년근을 쓴다고 하는데 병에 집어넣기 위해서 요거는 사 년근 인삼을 집어넣었다고 합니다.
도수도 여러 가지라며.
사십삼 도, 이십삼 도, 그 다음에 삼십오 도짜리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저보다 윗세대 한 오십, 육십 대 어르신들 정말 좋아하실 수 있습니다. <laughs> 그렇다고 뭐 그분들만 마시라는 건 아니고 젊은 사람들도 인공감미를 싫어하는 사람들 정말 좋은 술입니다.
응, 응.
요 병 사이즈가 삼백칠십오 밀리리터입니다. 이십삼 도짜리 소주 한 병 정도 크기입니다. 컨디션 안 좋아도 뭐 있으면 두 병까지는 손쉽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삭다른 인삼주였습니다. 아, 건강을 생각해서 인삼주.